소고기 볶음 고추장을 만들어서 좋아하는 삼각김밥을 특대형 사이즈로 만들어 먹었다. 엔돌핀거. 달궈진 팬에 기름 두르고 소고기 다짐육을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볶고 양파를 잘게 다지고 다진 마늘도 넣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함께 볶았다. 간장과 고추장도 넣고 꿀도 쭉쭉 뿌려주고 다시 볶다가 참기름과 깨를 넣으면서 마무리해 주었다. 그 다음 흰쌀밥에 참기름과 소금으로 맛있게 간을 해주고 삼각형 모양을 만들었다. 오늘 아침 점심을 거의 못 먹어서 너무 배고파서 밥은 삼 인분으로 했다. 그리고 소고기 볶음 고추장을 푸짐하게 담고 조미김을 반으로 자르고 밥 위에 잘 붙여주었다. 이제 얼른 먹었는데 역시 맛있다. 맛있게 매콤하고 달콤하고 고소하고 감칠맛이 짱이다. 어릴 때 삼각김밥 칠백 원이었을 때 소고기 고추장 삼각김밥 자주 사 먹었는데 이렇게 직접 먹고 싶은 만큼 실컷 만들어 먹으니까 기분 좋고 입안이 행복하다. 소고기 볶음 고추장은 대용량으로 만들어 놓고 종종 꺼내 먹으면 훌륭한 밥도둑이 될 것 같다.